강릉의 대표적인 관광지죠. 강릉 경포로 가시는 경포로 입구 운종교에서 어, 경포호수까지 태극기가 항상 걸려 있을 겁니다. 이 거리를 저희는 태극기 거리로 지정해서 사시사철 이십사 시간 내내 태극기를 달고 있는데요. 경포호수 주-, 주위에는 삼일절 독립 만세운동 기념탑과 충혼탑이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그 나라를 위해서 돌아가신 순국선열들의 넋이, 넋을 기리는 중요한 곳이기도 하고, 그래서 그 지역을 태극기 거리로 지정해서 항상 시민들과 경포에 거-, 찾는 관광객 여러분이라든가 모든 분들이 나라 사랑의 정신을 항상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.
광복절 행사가 코로나 때문에 그 취소가 된다고 그래서 좀 서운했는데, 이제 다니다 보니까 태극기가 많이 걸려 있고 태극기를 그, 그 걸려 있는 걸 보니까 조금 마음의 위안이 됩니다. 그리고 그 광복절이 기쁘고 우리가 즐거운 날이긴 한데 그 그래도 경건하게 올해는 조용하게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